<laughs> 안 돼! 아이고야. 육십칠 점 사 킬로그램예요. <laughs> 삼 주차의 첫날 월요일입니다. 이 주차에는 제가 생일을 핑계대면서 좀 <laughs> 먹었잖아요. 그래서 어, 좀 불었더라고요. 그치만 괜찮아요. 근데 이번 주는 좀 안 괜찮은 게 목요일이랑 금요일에 제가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laughs> 가서 좀 먹으려면 가기 전까지 식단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두부랑 양배추 삶은 거, 고추, 쌈장. 여러분, 갑자기 밤이 됐어요. 지금은 열한 시 반이고요. 점심은 제가 못 찍었는데 저번 주에 먹었던 호두 파운드 케이크 한 요 정도? 어, 남아있던 거 조금 먹었고, 그리고 저녁은 양배추 쌈이랑 두부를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난주 브이로그 엄청 열심히 편집을 하느라 하루가 순삭됐어요. 순삭. 오늘은 뭐 별게 없었네요. 그냥 점심은 빵을 먹었고 저녁은 두부랑 양배추 삶은 거 먹었고, 그러면 내일 보도록 해요. 그래도 영 점 이 킬로그램 빠졌네요. 안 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주는 여행도 가고 그러니까 뭐 제 생각엔 육십칠 킬로그램 이번 주 유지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오늘은 과일을 갔다가 과일 끝나고 엠비셔스 교육이 있어요. 그래서 얼른 점심을 먹고 준비해야 돼요.
두부가 질려서 오늘은 밥을 먹을 건데 밥은 두 숟갈이고 닭가슴살, 계란, 쌈배추랑 해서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닭가슴살 스테이크는 요거 맛있닭 닭가슴살 스테이크 고추 맛이에요. 전 고추 맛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교육이 끝나서 집으로 갈 거예요. 집에서 봅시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딸기도 사왔어요. 제가 요새 딸기에 <laughs> 엄청 꽂혔잖아요. 지금 시간이 밤 아홉 시이긴 하지만 뭐 요 정도 먹는 건 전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편집을 하러 갈 거예요. 우리는 내일 또 봐요. 안녕! 육십칠 킬로그램. 오늘의 아침 겸 점심은 딸기랑 고구마 큐브, 감동란. 고구마 큐브는 아임웰의 고구마 큐브 맛있더라고요. 하나 먹어봤는데.
저는 이제 엠비셔스 교육을 받으러 갈 겁니다. 새로 산 요 신발을 신고 나갈 거예요. 너무 귀엽죠? 요렇게 입고 나갈 겁니다. 너무 귀여워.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진짜 최악으로 힘든 날이에요. 제가 사람 많은 곳이랑 시끄러운 곳을 되게 싫어하는데 교육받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시끄럽고 사람도 많고 밀폐된 공간에 있는 것도 싫어하는데 밀폐된 공간에 계속 있어야 되고 그래서 너무 진 빠져요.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리고 아까 샌드위치가 참치 샌드위치였잖아요. 제가 참치를 싫어해요. 원래는 참치 회도 안 먹었었고 그리고 참치 캔, 참치 마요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참치 샌드위치여가지고 너무 맛이 없는데 배고파서 어쩔 수 없이 진짜 열심히 먹었어요. 너무 배고파서 먹었어요. 다이어트 할 때 한 끼 한 끼가 되게 소중한 거 아시죠? 되게 맛있게 잘 먹어야 되는데 맛없는 걸로 배를 채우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물론 주시는 것도 감, 감지덕지지만 그래도 아 몰라. 여러분, 이실직고 하나 하자면 방금 이 칠리 새우를 먹었어요. <laughs> 아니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딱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무려 다섯 개나 먹었어요. <laughs> 그래도 맛있었으니까 행복합니다. 예! 그리고 내일이, 내일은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가서 내일도 먹고 어, 아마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진짜로 식단을 확 조여줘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아. 안녕 여러분. 배경이 익숙해졌죠? 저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laughs> 여행 때 솔직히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오늘 점심은 짬뽕, 짜장면, 탕수육을 먹었는데 그것도 많이 먹었어요. 오늘 저녁은 당연히 안 먹고 내일이랑 모레는 여행 동안 먹었던 것들을 급진급발을 좀 해주기 위해서 내일이랑 모레부터 좀 다시 완전 타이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와 오늘의 브이로그는 거의 없을 거고 몸무게는 집에 와서 일부러 안 쟀어요. 왜냐면 몸무게가 불어난 걸 눈으로 직접 확인하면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클 것 같아서 내일도 몸무게를 안 잴 거고 일요일 아침에만 몸무게를 잴 거예요.
오늘이랑 내일은 최대한 가볍게 먹어줄 거고, 그리고 오늘은 따뜻한 차를 많이 마셔서 몸 안에 쌓인 독소를 좀 배출해줄 수 있도록 할게요. 아, 뜨거, 뜨거. 닭가슴살 소세지는 베스틱에서 나오는 마늘맛 닭가슴살 소세지. 잘 먹겠습니다.
모르겠어.
근데 나는 이렇게 새싹이 들어간 샐러드 싫어해.
싫어한다고?
응.
음, 그럼 어- 다음에 어떤 거 사올까?
새싹 잎이 안 들어간 거. 음, 이 소세지 진짜 맛있는 소세지야.
음, 그래?
다른 닭가슴살은 이런 맛이 안 나. 처음 먹어보거든.
손에 조종함과 동시에 부엌과 창고 사이에다가 모니터를.
그래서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계란? 지금은 밤 아홉 시가 다 돼가는 시간입니다. 아까 샐러드를 먹었던 게 두 시 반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샐러드 먹을 때 절대 소스를 안 먹지 않아요. 무조건 소스가 있어야 돼. 소스가 없으면 너무 맛이 없어서 화가 나잖아요. <laughs> 그래서 소스를 뿌려 먹기보다는 저처럼 찍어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머스타드도 허니 머스타드가 아니라 일반 머스타드, 당이 적은 거, 그런 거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월남쌈 소스 같은 경우는 이게 야채랑 되게 잘 어울려요. 라이트한 그런 맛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월남쌈 소스로 샐러드 드시는 것도 추천입니다. 이제 어제랑 그저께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운동을 좀 해줄 건데 무슨 운동을 할지 고민이에요. 그냥 나가서 걸을지 유튜브를 보고 운동을 할지. 씻고 와서 팩을 붙여줄 거예요. 마리몬드 브이데이 프로젝트 마스크. 이건 요렇게 패드가 들어있어요. 어, 나가서 정확히 한 삼십 분 걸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삼천오백 보 정도 걸었을 거예요. 사실 많이 먹었기 때문에 엄청 땀나고 막 격한 급진급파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번 주는 다이어트에 대한 의욕이 떨어졌어요. 다이어트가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 그래서 운동도 더 하기 싫어서 굳이 그러지 않았습니다. 다이어트란 무엇일까요? 하, 적게 먹고 운동 많이 하기. 그래, 그게 다이어트지. 다이어트 시작한 지 벌써 삼 주나 됐는데 오늘 운동 처음으로 한 거예요. 진짜 실화야? 그치만 운동은 너무 하기 싫은걸요. 이제 이 팩을 다 하고 저는 자러 갈 거예요. 내일 봐요. 안녕. 이거는 맛있닭에서 나오는 <laughs> 만두인데 에어프라이기에 돌렸더니 <laughs> 이렇게 해괴한 모양으로 됐어요. 역시 샐러드는 소스 없이 먹을 수 없죠. 이렇게 살짝 찍어 먹으면 완전 꿀맛이랍니다. 오늘 왜 이렇게 못생겼지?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패션 하울 영상을 촬영을 하러 가야 돼서 이제 씻고 준비를 하고 거의 하루 종일 촬영을 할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한 저녁쯤에 다시 보도록 해요. 촬영을 무사히 끝냈고 저는 이제 편집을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제 이런 장착들의 정보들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아까 제가 점심 먹은 시간이 열두 시쯤이었는데 지금은 네 시거든요. 한 여섯 시쯤에, 어, 간단하게 고구마나 닭가슴살 먹으려고 해요.
영상 편집하면서 보보경심려를 틀어놓고 그리고 이제 고구마를 먹을 거예요.
고구마를 다 먹었습니다. 이번 주 다이어트 솔직히 망했어요. <laughs> 이번 주도 망했어. 아, 진짜 다이어트 쉽지 않다. 전 진짜 웃긴 게 살 빼고 싶다면서 식단 조절 잘 안 하고 운동도 안 하고 그러면서 살 빠지기는 바라는 그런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제가 먹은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물론 이번에 여행 가서 먹었던 거는 빼고 평소에 먹는 양이 막 엄청 철저하게 뭐 저염식으로 한다던가 닭가슴살을 열심히 먹는다던가 그렇지는 않지만 다이어트의 이론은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빠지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빠지긴 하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다음 주는 조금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 박 이 일로 여행 갔을 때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아, 양심의 가책이랄까?
그래서 오늘도 샐러드만 먹고 고구마 잘 챙겨 먹었고 어제도 그렇게 했고 다음 주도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차근차근 꾸준히 잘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 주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보도록 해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